힘내십시오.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동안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
잠 잘 잤어?
네.
어, 그래. 하여튼, 음, 어, 그래, 그래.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그래.
꼭 잘 볼게요.
교수님 강의 정말 열심히 들었어요.
그래, 그래.
저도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
아이고, 그래, 그래. 어, 어,
같이 스터디하는 친구들이 교수님 이 앞에서 뵐지도 모른다고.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긴장하지 말고. 음, 음. 잠 잘 잤어?
네.
어, 긴장하지 말고.
네.
음. 자, 잘 잤어?
네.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네.
음. 자, 화이팅. <laughs> 아, 긴장하지 말고, 이제 잘 풀고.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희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희태 박사팀의 송은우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몇 년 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응원을 나왔는데, 우선 다행인 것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마음은 긴장이 많이 될 텐데 그나마 날씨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도움이 됐을 것 같아서 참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오길 진심으로 바라보면서 그 여러분들의 긴장된 마음이 저한테도 전달이 되고 시험 끝나고 나서 환호성을 지를 수 있는 결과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란 말이 다시 한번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도 올해 열심히 하셨고 하늘에서 좋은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내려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내년 삼월에 좋은 아이들과 좋은 동료들과 훌륭한 한국의 교육에 이바지하는 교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 드디어 여러분이 일 년간 기다리던 임용고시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일 년간 준비했던 노력들이 모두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Take a leap of faith. 오늘 여러분이 나 자신을 믿고 점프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년간 준비해왔던 것, 저희 유희태 박사팀과 함께 어, 공부해왔던 것들을 모두 잘 펼쳐놓고 오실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시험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집중할 수 있고 긴장하지 않고 실력을 잘 펼치고 올 수 있게 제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만나지 말아요. 우리 새로운 학생들만 만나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합격해서 어, 교사가 된 후에도 저희 유희태 박사팀을 잊지 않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